홈플러스가 기업회생 절차에 들어간 뒤 입점업주가 직접 설치한 결제
홈플러스가 갚아야 할 빚은 크게 세 덩어리입니다.
홈플러스가 속된 말로 망해가고 있다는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이런 대형마트가 망해간다니까 좀 속상하네요. 근데 솔직하게 여러분들은 마트 가십니까? 필요한 게 있으면 그냥 인터넷으로 시키지 않나요? 배송 빨리 오는 쿠팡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토스 특가라든지 저는 그렇게 쇼핑하거든요. 마트에 직접 가서 뭘 사는 경우는 일 년에 열 손가락 안에 드는 것 같아요. 친구들이랑 여행 갈 때 다 같이 모여서 장 보고, 제가 위스키를 좋아해서 위스키 특가 나오면은 가끔 가고, 그거 아니면 잘 안 갑니다. 저 어렸을 때는 주말에 엄마랑 마트를 자주 갔거든요. 밀차 끌면서 엄마 안 볼 때 구석에 몰래 과자 쑤셔 넣어가지고 숨기고, 계산할 때 그거 딱 들키면은 이거 누가 넣었어 막 이렇게 혼났는데, 그런 추억이 많은 마트가 사라진다니까 좀 씁쓸하네요. 근데 뭐 많은 사람들이 마트를 안 가니까 홈플러스도 이번에 힘들어진 거겠죠? 저도 마트에서 일을 했던 기간이 있었어서 이번에 홈플러스가 기업 회생 잘 해가지고 마트가 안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. 마트에 기억나는 에피소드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